야! 짜장면아 뭐해! 뭐해! 죽여야지! 너가 왜 신고? 아니 너 뭐하는 애야? 도도새야? 너 도도새지? 장맨이가 저거를 신고를 했다고 티라미수가 자기 산대!
우리 레벨
사랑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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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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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자, 그러면은 일단 레벨 백 이상만, 그 다음에 인원이 안 차면은 추가로 받을게요. 가자. 오, 일로. 야, 야, 망수가 일로 와. 망수가 일로 와.
어?
야, 셋이 있으니까 얘기한다.
아니 왜 왜 왜?
나 한탕이야.
아니야, 난 탐정이야.
오케이.
알겠지? 의심되는 사람 있으면 내가 돋보기로 때려볼게.
어, 고쳤다. 어? 망수가, 아이고 아이고 망수가 망수가
아이고
아이고 망수가.
수정이가 날 의심해서 죽여버렸어.
저승에 가서 원만한 합의하시길 바랍니다.
어, 너네 둘이 오붓한 시간 보내.
어.
아, 그리고 난이 한탕.
어, 맞아, 나 한탕이야 얘들아.
오!
아,
오! 칼집이랑 칼집만 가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칼집만. 어?
가자. 어? 얘 어디 갔어? 어? 새롬아.
어? 안녕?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셔틀에 나랑 어. 누구 타고 있었거든? 근데 걔가 중간에 없어졌어.
어? 없어졌다고?
어.
어? 뭐지?
아, 말랑아, 너 나랑 아까 같이 셔틀 탔는데 중간에 왜 없어졌어?
갑자기 내가 내려줬어. 탑승 거부당했어.
응?
버그일걸요, 버그.
버그, 버그 갓겜이네요.
버그?
자, 우선은 시체는 의무실과 농장 사이 골목길이고요. 마지막으로 그쪽으로 내려오신 분이 깜찍님.
일단은 저 어떻게 이동했냐면요. 전기실에서 농장으로 이렇게 내려온 거거든요.
어?
하지만 당신이 의심되는 걸?
모르겠어.
엥?
뭐,
어렵다.
야,
나 아니야.
너 진짜 아니야?
나, 나 말해줄게.
어.
연예인이야.
생긴 게 연예인 같지 않아?
나중에 다 알 수 있어.
이거야?
야, 망나나 너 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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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일로 와. 나 보안관.
오케이.
야, 망나나 일로 와봐. 가자.
헐, 대박, 개신기해.
네? 어?
어?
뭐야?
나타났네 갑자기?
어? 이거 왜 신고 안 해?
어?
뭐요?
야, 새롬아.
우리 그냥
뭐 왜? <laughs> 아니, 나 저기서 전장 고쳤어.
새롬아, 솔직하게 얘기하자. 새롬아, 자 솔직하게. 나 가슴에 손을 얹고.
아니, 나.
가슴아. 아니, 아니, 새롬아.
가슴아.
신고하자.
새로마 가슴에 손을 얹어.
야!
가스마가 신고를 안 하고 <laughs> 있었는데 이게 무슨 일이지?
가슴이 어딨어?
야,
새로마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
아,
봐줄게.
아니 뭘 솔직하게 얘기해.
몽숙이랑 나랑 말랑이는 아니야. 왜냐면은 오른쪽에 있다가 포탈 타고 넘어왔거든. 근데 우리가 경비실에서 나와서 극저온 연구실 앞에 너랑 다른 사람 한 명이 있는 걸 봤는데 그 밑에 동상 쪽으로 내려가니까 시체가 있는 거야. 그렇게 가까운 곳에 시체를 두고 둘이서 그렇게 담소를 나누고 있다고?
아니, 아니,
신고를 네. 안 한다?
통신실에서 미션하고 다음에 우리 시체 발견한 곳 지나서 전기실에서 전기 고치고 다 같이 계속 거기 있었어. 그러다가 나중에 우리 이제 비둘기 때문에 계속 있으면 안 돼서 하고 흩어졌어.
아, 혀가 길다 새로마.
직업이라도 한번 말해주세요.
어? 말 안 한다?
어,
마이크 끄고 했어요.
가자.
새로미님 장의사라고요?
네네.
그럼 너 그 상황에서 장의사라고 내가 검사해보겠다고 했었어야지.
우리 바로 우리 바로 신고 안 했잖아.
난이 뭐야?
말그나 미안하다.
야, 우리네.
깜찍이었댄다.
맞았네.
야, 폰주야 가자.
야, 망나나 일로 와봐.
어.
망나나.
왜?
떡이가 아까 나한테 자기가 장의사라고 한 거 같거든. 너 장의사인데 왜 아까 말 안 했어?
총 맞을까 무서웠어.
몽숙아 몽숙아.
어, 힘드는데?
깜찍이 쏴볼까?
야, 내가 삼 썰어봐.
야!
야!
야, 시체 어디?
야, 근데
야, 전문
시체가 없어, 안 보여.
시체가 없어.
야, 이거 먹, 먹는 거 있는 거 아니야?
뭐 이런 거 있나?
어, 찾았다.
어, 발견했나 보다.
어, 슈붕이 죽었.
근데 쟤 깜찍이다 이거.
여기 함교 아래고요. 시체 찾으러 돌아다니다가 나왔는데 밑에 있어요, 시체가.
할 말 있어. 내가 영매사인데 내가 확인을 했어.
어.
근데 아무도 안 죽은 거야. 그래서 음, 아무도 안 죽었네? 하자마자 떴단 말이야. 죽었다고? 근데 그때 당시 내 근처에 있었던 사람이 떡이랑 몽숙이랑 난이랑 이렇게 있었는데?
어.
그러니까 깜찍이야. 이거 깜찍이 달아야 돼.
나 흉이야 사실.
나 아니야. 이거 흉, 흉내쟁이인 척하는 오리야.
어. 근데 있잖아. 깜찍이가 흉내면은 이게 그게 성립이 될 수가 없어. 왜냐면은 우리 넷이 같이 있었거든. 그러니까 둘이 그러니까 어, 안 돼. 일단 깜찍이야. 이거 설명 못 하겠다. 이거 깜찍이야. 야, 맞네.
야, 맞네.
예.
얘들아 내 얘기 좀 들어봐. 미션을 혼자 하고 있었어. 근데 망숙이가 갑자기 나한테 초당아 너 오리지 이러는 거야. 그럼 나 뭐라 그래? 나 오리가 아닌데. 나 오리 아닌데? 너가 오리지? 했더니 갑자기 날 죽이는 거야.
야, 초당이는 왜 이렇게 자꾸 송골매한테 죽냐?
근데 이거 이제 오백 번 말해서 나 화 풀렸어.
귀여워.
오만 번 말할 거라면.
아, 재밌었다.
자, 들어와 얘들아. 짜장면.
아, 짜장면 시키신 분.
집착 광공.
안녕하세요. 구스구스덕 집단 밀착 관련 인공지능 구구덕 집착 관공입니다.
이야.
광공아, 너 오늘 끝날 때까지 그 말투 써야 된다.
너 답답해도 절대 급발진 못한다.
맞아.
맞아.
시작한다.
시작하자.
아. <laughs> 아, 이거 싫어. 뭐야 이거? 어? 어?
어? 에이아이가 죽었어.
어떡해! 이거.
어? 야, 파티다! 파티다!
파티 누구 누가 파티야? 누가 파티야?
누구예요? 누가 파티야?
번주야, 너 파티다.
파티하면 어떡해? 티라미수가 발견했는데 보급소 안쪽에.
저도 안쪽 위에 있어요.
있어요?
봉주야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으니까 너 채팅으로 해. 장폰주 목소리 졸려래.
졸려래.
나 이거 뱉어야 된다. 뱉어야 된다. 뱉어야 된다. 태워줘! 왜 안 태워줘? 아이씨. 미라가 미라 미라
불, 불, 불. 안 보여, 안 보여. 어, 야야, 위에 있었어. 아, 어떡해!
해당 기체는 이 목소리가 망, 나니 씨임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아, 어떡해!
나니 반가워.
아,
망, 나니 씨는.
이거 왜 했어?
아, 이거 미라, 미라 때문에.
헐, 미라한테 다 죽었어.
이렇게 세 명 죽은 게 다 미라한테 죽은 거야, 그러면 지금?
그런 거
그런가 본데?
그런 거 같은데?
누가 저한테 투표하셨어요?
스파이 있는 거 아니에요? 스파이는 투표 때 한 명 아무나 찍으면은 만약에 그 사람 혼자서만 찍었으면은 그 사람 직업을 알 수가 있어가지고 암살자가 있으면은 그 사람 직업을 알려줘서 이렇게 서로 이렇게 공조를 할 수 있는 그런 거.
아. 야, 오리한테 그걸 알려준다고?
그러면 나는
오리예요? 아니지요?
아니에요.
어, 그게 스파이야. 그래서 아까도 몽숙이만 혼자 한 표 받았잖아.
어. 아, 그래서 그래서 한 명씩 그거 하는 거구나.
초당아, 초당아.
어.
캐거, 나 캐거.
어어, 오케이 오케이.
너 뭐야? 알려주면 안 돼?
나 알려달라고. 송골매야. 나 지금 안뜰에 있었거든? 죽어 있었어, 펠리칸이.
해당 기체는 이 상황을 어이없다라고 표현합니다.
근데 계속 건너뛰기만 해도 되나?
그러니까 근데 우리 잡아야 되는데?
어? 야, 나 이거 봤어.
누가 죽었어?
이거 피라미드 아닌데 송몽숙이 시체 위에 있었어.
그거 장의사 데리고 오려고 그랬어.
근데 나 좀 의심 가는 게 송몽숙이 시체 위에 서 있었고 그 위로 알배추가 올라갔어.
어. 나는 알배추를 못 봤다니까?
첫 줄 플레이어가 모두 사망하여 원빙고로 간주합니다.
원빙고.
몽숙이랑 알배추 직업 뭔데?
내가 이걸 밝혀야 되나? 네? 진실은 언제나 하나! 내 이름은 탐정!
야, 내 직업 가져갔어!
야, 걸어 걸어.
야! 알배추 뭔데?
선량한 시민입니다.
아, 알배추!
아니야.
이게 뭐야?
나
몽숙이 걸고 다음에 알배추 걸자.
잘 가라.
얘들아!
미안하다. 어?
어?
뭐야?
어? 난 쟤를 아닥 그 아봉하려고 했어. 내가 시프트를 눌렀어야 됐는데 쟤를 스페이스바를 눌렀어. 나도 순간 너무 당황한 거야. 너 사람 많은데 내가 죽여.
님들 아닥이 뭐의 준말인지 알아요?
땅땅초랑 나랑 같이 있었는데 알배추가 갑자기 우리를 쫓아오는 거야, 죽이려고. 어. 근데 내가 사실 보안관이야. 그래서 어. 내가 알배추를 죽였는데 내가 지금 살았어.
직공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그래. 하나, 둘, 셋.
야.
혼내쟁이 한탕 탑.
어 근데 탐정 아까 수기가 뭐 탐정 얘기하지
나야.
근데 오리
나야.
않았어요?
탐정 나.
수기가 탐정 얘기했는데 오리.
근데 왜 안 나왔어요? 탐정이라고?
암살자 있을 수 있으니까 직업 안 밝히고 수기가 탐정이라고 말하고 나서 야 그럼 달아 달아 이렇게 말했어요.
근데 우리 중에 스파이가 있을 수 있다 했었어 아까. 스파이면은 무조건 한 명씩 투표를 해야 된대 매 판마다.
아 그래서 계속 이렇게 하나씩 나오는 거구나. 어?
어.
셋이나 나왔는데.
어? 죽었다 땅초. 야 투빙고.
어?
투빙고.
어디 어디에요?
아 맞다! 아 맞다 미안. 헐. 이거 피라미드 안에서 티라미수랑 나랑 발견했어.
근데 못 봤잖아 누가 죽였는지.
진짜 모르겠는데.
건너뛰어 건너뛰어. 맞네 스파이 있네.
봐봐 한 명 지금 계속 나와. 이거 스파이 누구야?
아 근데 이거 스파이 아니고 그냥 제가 심심해서 투표한 건데.
야 짜장이 짜장이 진짜 스파이야 쟤.
야 진짜 스파이가 있네.
야 짜장이
야 진짜 진짜 스파이네.
난
우리 아니면 도도새가 이겨 이거.
야 폰주
헐, 폰주 죽었다.
폰주 죽었다.
아니 먹을 수가 없어. 먹을 타이밍이 없어.
아 이거 코코넛님인 것 같은데요 뭔가? 아까 동선을 봤을 때 제가 폰주가 지나가는 걸 보고 그다음 코코넛님이 지나가는 걸 봤는데 그러고 지금 폰주가 죽었다는 거는 약간 의심할 만하지 않나.
야, 도도새인데?
나의 온 직감이 부엉이라고 외치고 있어. 너 나랑 같이 죽을래? 너 딱 거기서 기다려. 야 부엉아 너 일로 와. 부엉이 너 일로 와. 야, 오! 야! 어? 어? 야! 짜장면아 뭐해! 부엉이를 죽여야지 너가 왜 신고? 아니 너 뭐하는 애야? 도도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잘못 눌렀어 미안해. 이거
너 도도새지? 아니 그러니까 부엉이가 죽였거든? 그 내가 해서 부엉이를 죽이려고 했는데 장맨이가 저거를 신고를 했다고. 티라미수가 자기 산대.
죄송합니다.
저 아니에요.
장맨이 너 도도새지?
장맨 장맨이에요 장맨이.
아니 저게 부엉님
부엉이야 이거 부엉이야.
아니 부엉님 너무 대놓고 죽였는데 지금 양심이 있으신 거냐고요.
이래도 안 끝나면 장맨이 죽여. 야 오리 맞네!
짜장면 진짜 스파이야 너?
그니까.
아니 스파이 아니야.
장맨이 진짜 스파이야.
고마워요 고마워.
야 찐 스파이가 저기 있었네.
뒤졌다.
배추야, 너 여기 들어가봐.
나나.
여기 몸 비벼봐, 여기.
못 들어가는데?
너 일로 와. 너네 다 일로 와. 올라가봐, 이렇게. 아, 오케이, 확인 완.
모래폭풍을 감지하였습니다. 밖으로 나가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 벤트.
나가자. 어? 어? 뭐야?
여러분, 제가 아주 큰 발견을 했습니다. 여, 여보세요?
에? 아니, 개회자만 얘기할 수 있다.
아니, 개회사 설정.
아, 아, 맞다, 맞다.
맞다, 맞다.
내가 한탕주의자거든?
네.
근데 내 이름 앞에 돈 표시가 뜬 거를 강초당이 알아.
여기 돈 있는데? 폰즈 앞에 돈도 있는데?
야,
뭔데?
헐.
해당 표시는 수 있습니다.
아. 헐.
그게 뭔데?
펠리카니가 말하고 싶대.
내가 죽일래.
야, 리카니 칼직인가 보네.
얘들아, 나 구하러 왔을 거지?
구경 가자, 우리 구경 가자.
구경 가자. 구경, 구경, 구경.
야야, 그 중앙으로 모여, 중앙으로 모여.
야, 중앙으로 모여, 중앙으로.
나, 구, 나 살려줘! 어, 내가 중앙 안 가면 되잖아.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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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어디, 어디? 라베 뭐야? 라, 라베 뭐야?
야, 강초당.
아, 잠깐만. 저 폭탄 맞았어요.
라베 아봉.
라베 아봉이야?
아봉이면은 거기에 눌러봐.
야, 그냥 강초당 달아.
아, 살려줘. 착하게 살게. 아니, 나 마지막까지 놔둬줘.
해당 개체가 강초당님께 여쭤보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뭔데?
쫄?
나니 왜 쫓아와?
너 어디 가는데?
미...
이거 난이다. 이거 망난이다.
아, 뭔 소리야?
왜? 왜? 그 정원 입구 그 바로 위쪽에서 어. 발견을 했는데 미션을 하나 하고 나 혼자 위로 올라갔는데 그때 분명히 난이야?
아니야, 나랑 같이 가자.
둘이 있었는데 내 밑으로 피 튀기는 게 확실히 보였어. 그 둘이 있었는데.
아니야, 나랑 같이 가자.
뭔, 아니야. 하두가 캐거인 거야.
얘들아, 나 스파인데 망나니 폭탄광이야.
아니야, 저거 초당이가 저렇게 알려줄 리가 없어.
구라칠 수도 있어, 저거.
아니, 망나니
저거
구라가.
난 어차피 죽은 목숨인데?
야, 그럼 강초당 달아.
왜? 왜? 난
확실한 강초당을 달아.
난이를 칼지기 썰죠, 난이를.
나나.
잘 가.
잘 가.
진짜 아 강초다 진짜 내가 죽이고 싶었는데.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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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이거 어디 숨어야 되지?
야, 나 진짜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이거 카두가 캐거고 티라미수가 그거 밟은 거야.
어, 여보세요?
말을 말을 안 해.
나 마이크 끄고 얘기했어. 미안.
아.
카두가 캐거고 티라미수가 오리지. 오리라서 썰고.
티라미수를 오리로 생각하는 이유는 뭔데?
내가 아니니까.
그러면 티라미수가 혹시 중립인가?
근데 이거 망나니가 신고한 거니까 망나니가 중립일 수도?
야, 누가 투표했냐?
난이 송골매?
송골매 겠냐? 뭘 봐?
너 뭐야?
나 뭐냐고?
너 직업 뭐냐고?
나 탐정.
탐정? 탐정 같.
타자.
아니, 밑에 티라미수 있는데?
어?
또, 어, 잠시만. 누구한테 가야 되냐, 이거? 어, 어, 같이 와.
기, 무슨 처리실 시장 옆에 그 아래로 내려가고 있었는데 티라미수님이랑 같이 내려가고 있었거든요. 근데 발견했어.
근데 관공님 방금 로시지 않았어요?
응,
서재로?
해당 기체는 피라미드에서 안뜰을 통해 바로 서재로 온 것입니다.
서재 라베랑 코코너 있는데 땅초가 뒤늦게 오긴 했거든.
난 짜장이.
아니.
에, 갑자기 저요?
어?
어, 짜장면 먹고 싶거든.
아니, 근데 나는, 나는 내가 제일 거위에 확정된 사람인데 왜 나한테는 직공을 안 하고 펠리칸이랑 티라미수 둘이서만 따로 간 거야?
왜냐면 내가 지켜줄 수 있으니까.
잉?
뭔데? 뭔데 펠리칸 너 뭔데?
아까 칼직이라 했잖아.
칼직인데 사실 다른 칼직인 거 아니야 너?
언제
장폰주 마마 아니야?
바보 지수를 확인합니다.
야 펠리칸! 너 임마 너 나한테 지금 너 죽고 싶냐고 한 거야 임마?
야, 진짜 폰주야 너 정말 바보다. 오리 아니? 어? 어?
해당 기체가 짜장맨님의 살인을 발견하였습니다. 해당 기체는 흉내쟁이로 짜장맨님께서 저를 간과하시고 썬 듯합니다.
헐 대박 내가 맞췄어 어떡해. 내가
헐 진짜 진짠데?
아니, 저기요, 잠깐만요. 제가 지나가고 있는데 갑자기 구구더 집착 광공님이 있었어요. 그리고 저는 그냥 지나갔거든요.
장맨아 길다.
이렇게 하자. 장맨이를 먼저 죽이고 장맨이가 오리가 아니야.
어.
그러면 칼직이 광공이 죽여.
어, 너 내가 아까 찍었을 때 흠칫했지?
아니야. 야 망나니 도도새야 나 스파이다.
기체.
헐 칼직 망나니 죽여!
헐 도도새.
내가 도도새야. 웃기고 있네.
칼직이 망나니 썰어.
웃경가?
야 맞네.
어, 칼직 칼직 가자. 어, 저봐.
뭐 쟤 왜 도망가?
얘들아 망나니 여기 있어.
어딨어?
망나니 죽여. 야 나니 말 죽여.
나니 나니 어디 바보래요.
죽여버려.
망나니 잘 걸렸다 이씨. <laughs> 나를 죽였어.
망나니 도도새.
야.
아, 이걸 왜 신고해 이 바보? <laughs> 이걸 왜 신고해 이 바보?
이거 저기 그 배인데.
어, 리카니 빼고 우리 그 망나니 수상했거든.
어.
그거 봤네.
나 뭔가 티라미수가 너무 수상해.
야, 봐봐, 봐봐.
나 안 돼.
재밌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봐봐, 봐봐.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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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해당 기체는 흉내쟁이이기 때문에 저 통로를 드나들 수 있습니다.
아, 아.
야, 우리 지금 어, 하다가 아
근데 티라미수 수상해.
내가 죽여볼까?
어, 칼지기, 칼지기.
어? 아니 어떡해?
여기 여기 정원 밑에 복도에 두 명 죽어 있거든요. 잘못 썰었나 본데.
네, 잘못 써셨어요. 제가 티라미수님을 의심했거든요.
잘못 야, 그 우리 지금 다 직공하자.
차원 여행자.
나 복수자.
해당 기체는 흉내쟁이입니다.
영매사요.
야, 내가 영매사.
어, 약간 뜸들어 뜸들여서 뜸.
내가 분명 영매사라 얘기했거든, 애들한테.
아, 송명이었다고?
야, 어? 야, 우리는 그럼 다 죽었던 거네.
야, 이게 걸리네.
아, 재밌었다.
이야, 야, 재밌었다.
재밌었다. 안녕.
나 폰즈 그 아이디 앞에 돈주머니가 뜨는 거야. 그래서 폰즈 혼자 돈 벌 수 있나 했어.
응.